믿음과 그 열매. 믿음에는 반드시 뭐가 있냐? 열매가 있어요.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4절부터 26절까지 봤는데요. 죄송합니다. 2장이죠. 자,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볼 때요, 뭐가 중요하냐면 그 시대의 이 배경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언제 썼느냐? 누가 썼느냐? 누구에게 기록했느냐? 그리고 뭐냐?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왜 이 성경을 기록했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 좀 제가 좀 수정할 게 있는데 AD 30년경이 아니라 AD 한 62년경이라고 그래요. 62년경에 누가 기록했냐면 야고보가 기록한 거예요. 야고보라는 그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이죠. 그 야고보가 이 당시 이걸 기록하고 있는데 그 당시의 사정을 보면은 지금 이 당시의 상황을 보면은요, 그 스데반 집사가 이제 돌에 맞아 죽잖아요. 스데반 집사 돌에 맞아 죽은 다음에 이제 그걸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흩어졌어요. 흩어진 자 중에서 뭐냐, 안디옥에 모여서 이렇게 해서 또 교회를 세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각지에 흩어져 가지고 숨어서 예배드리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수신자는 누구냐면은 흩어진 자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에게 굉장한 많은 핍박이 왔습니다. 흩어진 자들에게 많은 핍박이 옵니다. 그런데 당시 뭐냐면 예루살렘 교회도 있어요. 이 사람들은 그래도 그런데 핍박을 받다 보니까는 이 사람들에게 굉장히 그 세속화되고 타협적인 신앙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예루살렘 교회는 그래도요, 좀 안정적입니다. 신앙에 대한 믿음이 안정적이에요. 안정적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 서로 서로 사랑하고 어떠한 기독교적인 어떠한 그 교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순수했었어요. 그런데 이 핍박을 받은 사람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그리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흩어져가지고 살려니까 좀 힘들겠지, 많이 힘들겠죠. 핍박을. 그래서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사람들이 뭐냐면 조금 방탕하고 서로 뭐 비난하고 이러면서 좀 살아남기 위해서 뭔가 뭐냐면 육신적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게 세속화돼 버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앙의 믿음이 좀 어떻게 되냐면은 좀 행함이라는 것이 좀 이게 약해진 거예요. 행함이 약해진 거예요. 본인들 힘들으니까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지금 편지를 쓴 거거든요. 여기 흩어진 사람들에게. 그런데 그 당시에 왜 그러면 그렇게 되었느냐 하는 얘기는 바울이 그랬잖아요. 이신칭의라고 그러는데요. 이것이 바울의 고백이거든요. 바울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부터 17절에 보니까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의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니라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17절에는 너희가 이제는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이거예요. 오직 믿음을 강조한 게 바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었는데 뭐. 그러니까 믿었으니까는 이 이신칭의에 대해 행함을 뭐 하느냐면은 조금 행위를 믿어서 구원받았으니까 이게 오해를 한 겁니다. 당시에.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이걸 오해가 된 거예요. 오늘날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죄져도 괜찮아. 무슨 해결을 해. 그 죄져도 우리는 믿었으니 구원받은 건데. 구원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버렸냐면은 이렇게 해서 나온 게 구원파가 나온 거예요. 지금도. 그래서 지금 뭐 장로교회는 뭐냐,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맞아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면서도 세속화돼 버리는 것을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면서 행함이 없으면 그게 무슨 온전한 믿음이겠느냐 이거예요. 이거를 잘못 오해를 하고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행함으로 그러니까 오직 믿음으로 받으면서 구원받는다고 그래서 내 멋대로 범죄하고 타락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게 야고보 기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본론에 들어가 가지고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자 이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슨 믿음이라고 했어요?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서 야고보서가 기록하고 있는 죽은 믿음이 어떤 것이냐? 바로 우리는 모든 사람이 뭐예요? 죄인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런데 보십시다. 14절 한번 봅시다. 14절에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없는 의인으로 하고 행함이 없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우리가 구원받는 건데 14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행함이 없는데, 믿음이 있는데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이 믿음이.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게 죄인에서 구원받는 것은 행함으로 구원받는다, 이게 아닙니다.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이신칭의. 그런데 이게 행함이 없는데 무슨 그게 믿음의 유익이 있겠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렇게 그냥 행함이 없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이라는 건 조금 이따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서도 이게 행함이라는 것은 밑에 쭉 나오잖아요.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거짓 믿음이에요. 이것이 뭐냐면 말만 앞서는 믿음이에요. 그걸 굶주리고 했는데 덥게 하라, 뭐 이렇게 하면 되겠느냐 이거죠. 지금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 아니 굶주려 죽게 됐으면 뭐예요? 살리는 자가 되라 이거거든요. 우리 뭐 하는 자예요? 살리는 자가 되는데 너 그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거 뭐냐, 말로만 하는 거예요. 말로만. 그래서 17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뭐 하는 것이라? 죽은 것이라 그랬어요. 이게 거짓 믿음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뭐냐, 사랑이라는 것은 표현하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사랑이라는 것은요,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행동으로 실천해가지고 사랑한다는 어떠한 보상을 해줄 거 아닙니까? 희생을 한다든지 헌신한다든지, 이게 사랑하는 거지. 입으로만 하는 게 무슨 사랑이냐 이거예요. 그러면서 자, 오늘 18절 19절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면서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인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도 믿고 떠느라. 이런 믿음은 귀신도 믿는 믿음이에요. 귀신도 믿고 떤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 한 분인 걸 귀신도 믿는데요. 그래, 귀신 같은 믿음 갖지 말아라 이거. 이런 것은 뭐예요? 행하지 않고 말로만 하는 그 믿음은 그런 거는 귀신도 안다는 거예요. 지식으로 아는 거예요. 이것은 다시 말하면 지식적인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지식적인 믿음 가지고는 이거는 사람을 살릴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게 지식적인 믿음이에요. 자, 너는 뭐예요? 여기서 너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다 너라는 얘기보다도 뭐냐? 너는 어떤 사람이에요? 너는 행함이 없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요. 나는 뭘로 증거를 보이겠다 본다 그랬어요? 행함으로 증거를 보이겠다. 자, 그러면서 귀신도 믿고 떠니라는 얘기는 이것은 다시 말해 지식적으로는 믿지만서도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따를 수 없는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기는 믿는데 따르지 않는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다시 말하면 행함이 없어요. 말씀을 듣지만 따르지 않아요. 따를 수 없어요. 귀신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걸 믿었지만서도 이 따를 수는 없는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죽은 믿음이에요. 야고보서가 가르쳐주는 야고보라는 이 사람이 말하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은 실제로 그러면 살아있는 죽은 믿음이 있다면 살아있는 믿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살아있는 믿음은 어떤 것이냐? <clears throat> 살아있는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20절에 봅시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그렇습니다. 이것은 바로 행함이 따르는 믿음이죠. 실제로 행함을 실천하는 사람의 믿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없으면 허탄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마태복음 23장 3절에 보니까 누구 얘기냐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그랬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clears throat> 말로만 하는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냐면 저들의 말하는 것을 따르고 행동은 따르지 말아라 이러면서 3절 그 다음에 20, 17, 몇 절입니까? <clears throat> 13절에 보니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어떠냐면요, 천국문에 딱 서가지고 어떡합니까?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도 들어가지 못하고 못 들어가면서 남까지 들어가지 못하게 그 천국문을 막고 있는 자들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바로 뭐예요? 행함이 없는 사람. 이런 거 따르지 말아라, 이런 얘기. <clears throat> 실제적으로 뭐 대통령 선거하고 그러는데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뭘 봅니까? 그 사람들의 그 말하는 것을 믿는 게 아니죠. 그 어느 누가 더 진실적인 사람이고 누가 더 확실하게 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헌신하고 살릴 수 있는 사람이고, 이걸 보는 거잖아요. 이게 전부 다 뭐로 나오는 거예요? 이걸 나오는 거예요. 그 과거도 보고 다 점검하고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 가진 사람으로 전도자를 하나님께 우리를 부르셨다면, 내가 전도자가 맞다면 어떡합니까? 천국 문을 확 열어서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게 이거죠. 이걸 보고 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야고보가 이거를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냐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얘기했습니다. 실제로 행함을 가졌던 사람 중에서 누굴 얘기했냐면 아브라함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냐? 자, 이게 21절부터 24절에 얘기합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이 땅을 바쳐. 믿습니다, 믿습니다 한 게 아니라 독자 이삭을 바쳐라 그랬더니 바쳤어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믿습니다만 아닌가, 실제로 실천했지 않았느냐 이거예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22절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 이 믿음으로, 그러니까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지고 믿음이 더 빛나는 거다 이거예요. 그리고 23절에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니라. 아브라함이 뭐였어요? 한 거예요. 실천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아브라함은 그대로 말씀을 들은 대로 말씀을 뭐예요? 실천했다는 얘기예요. 그 어렵고 힘든 일을 실천했어요. 100세의 아들, 이거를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아들, 얼마나 기다렸던 아들입니까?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할 때 바칠 수 있겠어요? 근데 뭐냐? 실천한 거예요. 그 다음에서 또 누구에는 24절부터는 기생 라합을 얘기합니다. 기생 라합. 라합은 어떤 사람입니까? 기생이에요. <clears throat> 말 그대로 기생이에요.
기생은 뭐예요? 실제 세상적으로 보면 완전히 세속고 완전히 세속에 물들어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 잘 알잖아요. 뭐라 얘기하나도. 근데 이 사람이 뭐냐? 이런 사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믿음으로 실천하지 않았느냐 이거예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24절 봅시다. 이러보건대 <clears throat> 24절 이러보건대 사람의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그러면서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듣던 하나님, 이 사람은요 성경 공부한 사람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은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소문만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출애굽을 했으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 살았으며 그들이 움직일 때 하나님께서 어떤 기적을 일으켰는지 이런 것들을 쫙 보고 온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요단강까지 건너서 온 걸로 알아요. 요단강 건너기 전이군요, 그때는. 그것까지 모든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위에 계신 하나님도 땅에도 계신 하나님, 이거를 상천하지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만 고백을 하고서는 그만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간첩이잖아요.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간첩을 보낸 거 아닙니까? 정탐꾼을. 그런데 이 사람들을 살려줬어요. 이게 말로만 한 게 아니지 않냐 이거. 목숨 걸은 거예요, 사실은요. 목숨 걸고서는 뭐냐? 그 정탐꾼들을 도와준 거예요. 믿음으로 돌아선 거죠. 하나님께 돌아섰는데 믿음은 입으로만 아니한 게 아니라 실제로 실천을 했다 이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26절에 보면 뭐라 하냐면 영혼 없는 믿음이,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래서 죽은 것이다 이거예요. 이게 실천하지 않으면은 이게 죽은 믿음이다. 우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결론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봅시다. 살아있는 믿음의 역사. 이 정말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나냐. 자, 예, 믿음의 하나님의 역사 하시는 겁니다. 요단강물에 발을 집어넣을 때에, 믿음으로 행할 때에 요단물이 갈라지는 그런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이게 사실은 뭐냐면 유월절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월절 사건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그냥 믿은 게 아니잖아요. 피 발라야 돼요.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실 것이다. 이거를 말로만 믿은 게 아니라 뭐였어요? 실제적으로 뭐냐면 피를 발랐어요. 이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피 바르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오순절의 역사. <clears throat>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따라서 광야 40년 동안 생활할 때에 말씀대로 따라가지고 모세를 중심으로 해요. 물론 거기 불신자들 많이 있지만, 안 믿은 사람들 많이 있지만, 그러나 모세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들이 따랐어요. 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 거예요. 자, 하나 예를 들어봅시다. 사도행전 1장에 보니까는 그 많은 사람들이 핍박과 고난이 닥쳤을 때에 다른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은 다 흩어졌어요. 그 정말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모인 거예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전혀 기도에 힘쓰고, 저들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선택해가지고 그들은 모인 겁니다. 그때 바람 같은 불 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바람 같은 불 같은 역사가 일어났다니까요. 이거를 행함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수장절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게 된 이유가, 배경이 뭐냐? 요단강물에 발을 집어넣으래 발을 집어넣고, 여리고성을 도를 때도 그 여리고성 말씀에 순종하고 잘못하면 죽잖아요. 다. 입 벌리지 않고 그대로 순종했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필요할 때는 태양과 달이 멈춰지고, 이게 전부 다 뭐냐면 이게 믿음의 역사예요. 실천한 거예요. 실제로 뭐예요? 그래서 뭐냐면 가나안을 정복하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반드시 믿음에는 뭐가 나타나냐? 열매가 있습니다. 열매를 무슨 열매라고 그러냐면 이거를 성령의 열매다 그랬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에 관한 열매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 희락, 기쁨, 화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사랑을 나누는 겁니다. 이게 이웃사랑입니다. 그러면 기쁨이 일어날 수 있어요. 마음이 뭐가 일어나? 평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뭘 줬다고 그랬어요? 제가 이거 그리잖아요. 이렇게요. 이 생명을 줬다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모든 사랑을 담아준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에게 뭐냐? 기쁨이 있고, 이게 하나님부터 오는 열매입니다. 마음에 뭐가 있어요? 평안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거를 진정으로 느낀 사람이 감사할 수 있고, 그렇죠? 이걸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고. 그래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서 어떤 열매가 맺어지느냐? 두 번째는 사람에 관한 열매예요. 사람에 관한 열매. 그게 뭐죠? 오래 참음과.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 그런 어떠한 것이 있어도 믿음을 가지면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는 거예요. 오래 참고 자비하고 베푸는 거죠. 양선. 그 다음에 자신에 관한 열매예요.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정말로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충성할 수 있어요. 온유라는 것은 뭐냐? 충성하고, 온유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길들여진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 온유, 절제. 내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거를 절제할 수 있어요. 이게 나예요. 세상과 쾌락과 방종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거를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열매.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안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안다고 그랬어요. 올바른 나무인지 아닌지 우리 이 열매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참된 믿음의 열매들을 맺히고 참된 신앙의 믿음의 사람들로 이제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그러한 축복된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힘을 얻고 또한 말씀으로 믿음에 도전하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